자, 지금 이제 3D 이 교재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보니까 시스템 원점에 대한 설명이네요. 원점이라고 하면 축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차원 도형이다. 도형은 무엇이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평면에다가 대상 와이어 선으로 그린 것이 이제 2차원 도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2차원 도형은 일단 Z값이 없죠. 평면에 같은 동일한 면에다가 그렸다. 종이에다 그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3차원이다 그러면은 얘는 입체 형상이죠. 한마디로 모든 대상의 입체 형상이죠. 그걸 이제 평면화시켜서 도면화시켜서 평면화시키는 거고. 자, 그 다음에 3차원을 표현할 때 이제 렌더링을 할 거냐 말 거냐, 그건 이제 wireframe 형태로 보일 거냐, 뭐 그냥 그 solid 형태로 보일 거냐, 그거는 지금 여기서 이제 solid가 등각보기를 했을 경우에는 얘가 지금 solid거든요. 얘네는 곡면이고요. 얘는 solid예요. 그러면 곡면하고 solid가 지금 색깔이 렌더링이 되죠. 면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때 wireframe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있어요. 단축키는 Alt S인데요. 얘를 클릭하시면 색깔이 좀 바뀝니다. 조건이. 지금 보시면 왼쪽에 있는 것은 곡면을 표시한 거고요. 오른쪽에 얘는 solid를 표시한 건데, solid는 이렇게 UV선이 없어요. 격자 모양 같은 게. 이게 격자 모양이 있는 것은 곡면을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 solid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간혹 가다가 그리기에서 곡면에서 또 뭐가 있냐면은요, 돌출 곡면이라고 있어요. 얘를 가지고 얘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얘는 곡면이거든요. solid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얘는 곡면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확인해 볼게요. 이거 solid 아니냐? 곡면인데요. 곡면과 solid의 차이점은 뭐냐면 이걸 wireframe으로 봤을 때 차이가 느껴져요. 곡면은 격자 모양으로 표시됩니다. 모든 면이. 근데 solid는 격자 모양이 없어요. 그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그리고 solid는 한 면을 클릭했을 때 한 면이 선택되는 게 아니라 body로 선택이 돼요. 하지만 곡면 같은 경우는 한 면이 따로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곡면과 solid가 차이가 이렇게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물론 이제 solid도 면을 제거버리면은 이제 sheet solid라고 하는 종이처럼 생긴 뭐 solid다 이렇게 할 수 있고, solid를 다시 곡면으로 바꿀 수 있고, 곡면 같은 경우도 전체가 다 막혀 있는, 닫혀 있는 대상이면 다시 solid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외부에서 이제 IGS 파일로 불러와졌을 때는 IGS 파일은 surface 파일이거든요. 그랬을 때 그 IGS 파일 가지고 작업을 할 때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surface 같은 경우는 fillet을 한다든지 또는 구멍 나거나 했을 때 그걸 다 메꿔야 되거든요. 근데 solid 같은 경우는 fillet 주거나 이런 것들이 좀 편해요. 그래서 solid로 불러오시는 게 좀 좋습니다. 그때 이제 IGS 파일을 또 solid로 바꿀 때 이게 닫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IGS 파일은 곡면들이 여러 개의 곡면이거든요. 근데 그 곡면들의 미세한 부분이 변환할 때 삭제되는 경우도 있어요. 공차가 있어서. 그럴 때는 solid로 변환이 안 돼요. 뚫려 있는 경우는 그런 부분이 있을 때는 찾아가지고 그걸 메꿔줘야 됩니다. 그건 이제 surface 기능에서 그런 기능을 하겠다라는 거죠.